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위니코니 시나모롤 네오프렌 스윔자켓이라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산리오 캐릭터인 시나모롤 디자인이라 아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지. 부드럽고 신축성 좋은 네오프렌 원단 덕분에 착용감도 편하고 보온성까지 갖췄대. 지퍼 형식이라 입고 벗기 간편하고 지퍼 풀림 방지 장치까지 있어서 안전함. 25-50kg 유아동용으로 딱 맞는 사이즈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 여름 물놀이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버팔로 아동용 네오프렌 구명조끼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이들 물놀이 할 때 필수템이라고 해서 기대했는데 착용감이 진짜 편안하더라. 네오프렌 소재 덕분에 부드럽고 색상도 눈에 띄는 민트라서 물속에서도 한눈에 아이를 찾을 수 있음. 안전성과 편안함 모두 잡은 제품이라 부모 마음에도 쏙 듦. 착용과 벗기가 간편해서 부모 입장에서도 good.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써니워터 유아용 수영보조용품을 바로 가져와 봤음. 컬러풀한 디자인 덕분에 멀리서도 눈에 잘 띄어 아이들 찾기 쉬움. 안전로프와 다리끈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튼튼한 부력재로 물 위에서 균형 잡는데 완전 짱임. 착용감도 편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입고 벗기도 가능함. 6세부터 50kg까지 커버 가능하니 오래 사용할 수 있음. 이번 여름 물놀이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